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캐논 러쉬 다시 한번 해볼까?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재밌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두 게이트로 시작을 해가지고 한 번 더 해봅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좀 어렵긴 한데 게이트 짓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버 없고 포지 짓고 정찰 갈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질러 뽑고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씨, 봤어, 봤어. 봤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필요합니다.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어?
좋아, 좋아. <laughs> 잠깐만. 어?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잠깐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황했다. 당황했어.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빠지자. 분명히 당황했어요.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왜 이렇게 웃기지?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된다, 된다, 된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리버 가자. 아, 드론이 밖으로 나갔나 못 나갔나, 여러분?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야, 하나 들어온 거야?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laughs> 링 하나 들어온 거야? 잠깐만, 그러면 오, 여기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깨자고. 어? 취소했어. 야야야, 너까지 빠지면 어떡해, 이씨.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이제 적어도 할 거 없어서 이것만 신경 쓰거든요? 너까지 빠지면 안 되지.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 그만 좀 죽어. 죽었다.
멀티 없고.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레언이 아니. 오씨, spire. 잠깐만. 오씨. Spire, spire. 드론 나간 건 없지, 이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여길 먹어야 되겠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 내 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잠깐, 일단은 저거, 아, 리버 말고 일단은 corsair부터 조금 모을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게 맞는 것 같아. 벙커는 못 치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이씨, 벙커는 안 돼. 아, 빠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거 앞마당은 내 거야. 야, 이거 뭐야? 왜 두 마리가 거기가 있어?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매멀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뭐야? 나 앞마당 여기 먹어도, 아, 나 이쪽에 캐논이 많으니까 이게 여기다 짓는 게 맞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이게 맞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corsair를 좀 계속 모을게요. 거기도 캐논이 있어? 어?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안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씨.
<laughs> 하나 죽었어. 하나 죽었어, 여러분.
전투 준비 완료.
하나 죽었어. 가둬야 되겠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준비가 끝났다.
나 이거 찾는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드디어.
잠깐만. <laughs>
전투 준비 완료.
이제 못 나온다, 이제 이거.
준비가 끝났다. 좋았어. 공격을 시작하자.
이제 못 나와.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못 나오죠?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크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 아둔 토리다스.
어어어?
전투 준비 완료.
이제 봉인이야.
준비가 끝났다.
이제는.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어떻게든 나올 수는 없을 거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준비가 끝났다. 좋았어.
어!
준비가 끝났다.
멀티도 없잖아, 저그.
준비가 끝났다.
이제 3cm도 이거 안 되는 거거든? 아, 여기를 막아야 되겠구나.
죽기 딱 좋은 날이로.
여기를 막아야지.
도움이 필요한가? 아둔 토리다스.
이러면
좋았어. 아, 드디어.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여기 이제 리버 하나 이렇게 세워두고.
죽기 딱 좋은 날이로.
어?
공격을 시작하자.
어디 갔지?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어? 어씨.
아둔 토리다스.
야, 벌써 온다고?
공격을 시작하자.
어씨.
아둔 토리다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아둔 토리다스.
어!
아, 드디어.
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어!
준비가 끝났다.
아니, 벌써?
아, 드디어. 전투 준비 완료.
아, 이런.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아, 이런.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드디어.
고기 먹어야 되겠다.
도움이 필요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씨, 버려, 버려, 버려.
전투 준비 완료.
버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가 끝났다.
드론은 안 나왔잖아.
준비가 끝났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전투 준비 완료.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둔 토리다스. 드디어.
어우!
아둔 토리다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만.
준비가 끝났다. 아둔 토리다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야 밝혀놔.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다. 아둔 토리다스.
<laughs> 잠깐만. 아이씨. 프로 많다, 프로 많다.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가도, 가도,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왜 이렇게 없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못 올 텐데, 이제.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좋았어. 아, 드디어.
잠깐, 뭐가.
아둔 토리다스.
여기 뭐야, 이거?
죽기 딱 좋은 날이고.
태운 거야, 설마?
전투 준비 완료. 아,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우!
아둔 토리다스.
아씨. 뭐야.
아둔 토리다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지.
죽기 딱 좋은 날이로. 아둔 토리다스.
어디로 나오실 거야?
공격을 시작하자.
진짜 없다 이제 나올 때.
공격을 시작하자. 아둔 토리다스.
어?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여기 캐논 있어요?
도움이 필요한가? 아둔 토리다스.
이거 다시 지우면 돼. 캐논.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이거 씨 너무 재밌다.
공격을 시작하자.
이렇게 가둔다고?
아둔 토리다스.
너무 잔인하다고요?
좋았어.
와, 여러분 근데 진짜 그 소름 돋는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진짜 소름 돋는 거 하나 알려드릴까? 제가 아이디 때문에 이거 저기 뭐야 게임 찾는 쪽으로 바꾸잖아요. 방제가 <laughs> 1대1 개초고수만 와라. 1대1 투혼 개초고수만 와라가 방제였어. <laughs> 방제가 1대1 개초고수만 와라. 낙이 방제였습니다. <laughs> 정확하게 1대1 투혼 개초고수만 와라. 방제가 이거였습니다. 아, 소름 돋죠? 차재욱이 어서와라. 재욱아 어서와라. 와, 이거 너무 재밌네. 야, 9게이트로. 그러니까 캐논 러쉬를 할 거면 9게이트로 해야 돼요. 아, 이런 게 참 이 상대방이 날 도와주는 거지. 구발업도 아니고 지금 오버풀도 아니고 스폰이 조금 늦어가지고 또 된 거네. 오버풀만 됐었어도 또 안 될 수도 있었는데 이게 날 도와주는 거지. 근데 이게 내 probe를 또 봐가지고 눈치는 채더라고. 네, 이거 눈치 못 챌 수가 없지. 보였으니까. 드론 3개가 나오죠. 근데 9게이트라 zealot이 조금 빨라요.
그리고 이제 zealot이 도착하기 전에 너무 성급히 캐논을 지으면 안 돼. 예, 이게 드론 4개면 캐논 그냥 지을 때부터 톡톡 치면 깨지거든요. zealot이 있으면 일단은 드론은 못 싸우니까 뒤로 좀 빠지면서 이때 캐논을 줘도 늦지가 않아. 왜냐면 zealot이 있으니까. zealot에 지금 probe 2기 이것까지 이제 3개인데 이러면 이거 진짜 한 6ling 정도 돼도 컨트롤하면 시간 벌거든. 싸우거든. probe 컨트롤만 잘하면. 그러면 이게 6ling도 애매하거든요. 이거 파고들어서 지금 캐논 깨기가. 그래서 뒤늦게 빈집이라도 가자인데 난 one gate에서 계속 그냥 zealot 찍는 거니까 이것도 충분히 막지. 20세기 포지러시 보는 것 같아요. 20세기? <laughs> 지금 21세기인데? 저그가 완전 당황 때렸죠? 이렇게 되면? 돈도 남고 드론이, 아, 드론 하나 빠져나갔구나. 그래서 보고 있었지. 여기도 딱 막았고. <clears throat> 돈이 한, 이쪽에 hatchery 하나 짓고 이제 가스 짓고 two hatchery 또 짓고 하나 보다. 발업이 안 된 ling에 이제 5개 저한테 들어오는데 하나밖에 안 살아남았거든요. 발업이 안 돼 있으면, 아, 그리고 2개가 빨피였네. 2마리 정도는 살아올 줄 알았는데 2개가 빨피였네. 아, 이렇게 하나밖에 못 들어왔구나. 2 hatchery, 3 hatchery. 쪼이게 당하는 거죠, 이제는. lair를 이제 zealot으로 올라가 봤을 때 lair 안 갔으면 리버 이제 걸어 리버 해도 되고, 근데 lair를 가서 뭐 mutalisk를 뽑는다 그러면 조금 전 제가 보여준 것처럼 corsair 뽑으면 되고. 근데 수송업까지 꽤나 빨리 됐더라고. 나 spire 져가지고 좀 늦게 될 줄 알았는데. <laughs> 1대1 투혼 개초고스만 알아. 맞습니다. 죄송합니다, 저그님. <laughs> 맞습니다. 죄송합니다. muta를 일부러 많이 안 뽑았구나. 수송업만 하는 거였구나. 이거는 또 센스 있었다. 11시 멀티 취소해가지고 남는 돈으로 3 hatchery 지은 건데, 아, 이거는 잘했네. mutal 갔으면 어차피 답이 없는 상황이어서 이건 잘했네. 뭐 히드라 뽑고 이제 드랍인데, 아, 내가 이거 방어 타워를 그러니까 봉인하기, 완전히 봉인하기 전 딱 6시에 건물 지을 때 그때 딱 올 줄 몰랐네.
여기 시야를 진작에 밝혀둘 거예요. 9시는 못 나오고. 저가 이제 진짜 완전 갇혔어요. 드론도 없고 바깥쪽에 나가있는 드론이 있으면 멀티라도 할 텐데 멀티도 못하고 시야 지금 다 밝혀놔가지고. 아 잠깐만, 이게 이제 오네. 아 빨리 태웠구나. 아 이거 잡으러 커세어 세기가 괜히 떠났어. 아 여기 있던 거였는데 괜히 떠났어. 시간을 엄청 벌었죠. 여기도 캐논이 있어서 시간 한번 벌고 오버 다 잡았고 <clears throat> 42 빨간불. 여기도 결국 시간 벌고 이제 probe만 살려오면은 내가 9시나 뭐 멀티 또 돌리면 되니까 다 취소하고 그냥 probe만 살려서 오죠. 저그는 overlord 계속 뽑아야 되고 여기 이제 돈이 금방 마른단 말이야. 멀티가 없으면 본진 자원이 금방 말라요. 나는 어차피 리버거지 뽑아놓은 것도 있고 이쪽 멀티 든든하고 그러니까 probe 많고 완전히 가둬버리죠 여러분. <clears throat> 그러니까 섬을 만든 거네. 7시를 섬을 만들었어요 제가. 섬을 만들어가지고 상대방은 수송업으로 나오지 않으면 절대 못 나오는. <laughs> 이걸 갈려다 막히는 것 같은데? 한 번 떨어지긴 하잖아. 이게 뭐 이제 돈도 없고 저그는 이것도 태어났었어 이미. 이렇게 그어버려가지고 섬을 만들었어, 그죠? 뭐 이쪽 그 오는 거 이거 뭐 병력이 얼마 안 돼서 이거 히드라 2개랑 저글링 6개랑 그냥 맞고 이거는 그냥 맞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한 방을 준비하죠 저그가. 이렇게 섬을 만들어 놨잖아요 여러분. <laughs> 이렇게 보니까 왜 이렇게 웃기냐. 아, 이렇게 보니까 왜 이렇게 웃기지 여러분. 아, 이렇게 보니까 너무 웃긴다. 너무 처절하다. 마지막 한 방, 마지막 한 방.
생윤리님 슈퍼채팅 3만원 컴합지. 극찬을 못 받아서 아쉽습니다. 키키르.
아이고 우리 상현 형님 어서오세요. 3만원 너무 고맙습니다. 아이고 3만원 너무 고맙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거 매너가 되게 좋더라고요. 예.
보통 뭐 1대1 개고수만 와라 이런 사람들은 좀 입이 거친 편인데 한마디도 없이 굉장히 매너가 좋아. 이쯤 되면은 다시 돌아와라, 리하자 이렇게 나오거든요. 방심해서 캐논러시 당했다 나올 법 하거든? 근데 그런 멘트가 안 나와요. 극찬도 없었고. 아, 너무 재밌네. 캐논러시 이거 되게 재밌네 진짜 여러분. 야, 씨. 재밌다 캐논러시.